미안해. 나 학원에 피고 있어서 먼저 갈게.
고생하셨습니다, 형님. 이공인가요?
아우. 아. 성훈아, 요즘 갈치 안 나? 배는 엄청 많이 쓰던데?
요새 나긴 나는데 저번에가 제일 쌌고 지금은 그렇게
어. 얼마에? 응.
식품이 한 이십칠만 원 후반?
그럼 저기 택배까지 얼마에?
쌀 때 택배비까지 하면 이십팔만 원이나 치면 이십구만 오천 원?
이십만 원.
지금 아무도 예측을 못하고 있어요. 원래 예측을 하는데 날씨도 <laughs> 이상하고 갈치가 원래 계속 날 거라 생각했는데
요즘 배는 엄청 뜨더만. 우리 집에서 배 뜨는 게 보이더라고. 어.
배 타는 거 체험하고 싶으면은 공짜로 해드릴게요.
아,
매형배 타면 돼서.
아, 진짜? 돼요?
근데 한 일주일 타고 들어와야 돼서.
매요? 일, 아, 나. <laughs> 야, 이 그렇게 체험이냐? <laughs> 노예다, 노예.
어, 상당히 조용히 조용히 넘치는데요.
아니, 장, <laughs> 그, 뭐, 잠깐 갔다 온 것도 아니고.
어,
야, 한 번 나가면 그래도 한 여덟 시간씩 타는 것 같더만. 그 체험, 낚시 체험이, 갈치 체험이 돈 내고 가는 게.
그거는 아 진짜요? 그러니까 배멀미 있으면 어떡하냐니까 삼 일 죽어라 토하면 나머지는 괜찮다던데요.
근데 역시 그렇게 가는 것도 아니고 일주일, 일주일, 일주일 집에 못 돌아온다고?
<laughs>
보통 일주일씩 어, 나갔다
날씨 좋으면 일주일.
저기 그 비양도에서 침몰한 거 금성호?
그거는 다른 그 엄청 선망배가 백, 백이십 톤 정도 되는 엄청 큰 배거든요.
부담배라며. 근데 그게 뉴스에서 그러더만. 만선에, 만선에 뭐라고 하지? 어.
과유불급. 그러니까 잡히는 대로 그냥 엄청 많이 잡히기가 잡히는 대로 해- 해서 그 운반 운송배 실타가 뒤집어져 가지고.
실타가 뒤집어졌대. 첫, 첫 배는 보내고 두 번째 배 기다리다가 자빠졌다던데.
네, 운송배 실타가 뒤집어졌다고 하던데.
아, 그래? 야, 얼마나 많이 잡았길래.
근데 그 배는 원래 많이 잡히는 배인데
그러니까 얼마나 많이 잡았으면 무거워서 뒤집히자고.
예를 들어 그 배에서 원래 최대 적재량 같은 게 있는데 엄청 초과하지 않았을까요?
파울 알아서 자진 납세해요. 자진 납세.
내일은 또 서귀포 가야 될 것 같아서.
내일? 경매?
예. 오, 태양 오늘 잘 들어가네요.
아, 요즘에 사람이 없는 것 같아, 제주에.
네?
요즘에 제주에 사람이 없는 것 같아, 관광객이.
응.
망한 것 같아.
응, 망해가고 있어.
옛날에 뉴스 이상한 거 몇 번 나오니까 진짜 이미지가
그러니까. 그리고 배가, 아니, 비행기가 엄청 비싸더만, 제주도 없는 게.
다 해, 해외로 돌려가지고.
좀 도지사도 이상해요. 이상했던 것 같아요. 막 무슨 세금 뭐 걷는다 했는데 관광세가 <laughs> 받는다 했었는데
갈아쳐, 빨리. 뭐 장사가 돼야지 관광세를 내지 지랄을 내서.
지금 갈치집들 미수금 못 받을 걱정입니다.
장사가 안 돼서? 갈치는 들어갔는데 장사가 안 돼서 돈을 못 줘?
못 줄까?
어, 바로바로 받는 게 아니야?
한 달, 한 달 정도.
월결제야?
와, 어마어마하다.
그런 월결제가 좀 불안해.
이제 갈치
예, 나도 예전에 우리 물건 다른 사람 팔 때도 주결제로 받았어.
갈치집들 다 하면 월에 한 이, 삼억,
이, 삼억이면 하나 부도나면은 끝나네?
한 군데 한 이, 이, 이천, 이천 몇 백?
와.
그 전에 춘심이네 하던 사람도 지금 몇억 미수금 때문에 소송하고 있던데.
진짜?
춘심이네 그 죽고 막 어떻게 해서
그 번, 그 버는 분들은 다 누가 가져갔을까? 자식들이 가져갔을까?
그걸 이제 상속으로 싸우고 있지 않을까요?
상속으로 넘어가면 갚아야 되잖아.
그러니까요. 근데 갚는 게 맞지 않나?
빚까지 갚아야 되잖아. 음. 상속으로 넘어가면 빚 갚아야 돼. 상속 포기를 해야지.
상속 포기는 안 할 것 같은데.
빚, 빚 안 갚지.
스틸 다섯 개 했어.
게스트 잘하네.
요새 오는 게스트분들이 잘하던데.
연두.
게스트 스틸 많이 한 것 같은데 네 개밖에 안 했어. 세 개밖에 안 했어.
점수?
아니, 스틸. 야, 턴오버 누구야? 문규 형 여섯 개 했어? 오늘? 오늘 문규 형 턴오버 일 등인데? 경태 이 등?
형님 리바 있었으면 일 등 했겠다.
나?
오늘. 아까, 아까 한 군데서 다섯 번 잡았는데.
리바운드왕 하려고 그랬던 것 같은데, 아, 리바운드가 없어. <laughs> 아, 리바운드 있으면 리바운드왕 할만한데.
리바운드.
상훈이 엉덩이만 아니면.
아.
<laughs> 나중에 형만 쫓아다녀서. 처음에는 많이 뺏겨서 스트레스 받아서.
나 오늘 이 점 꽤 많이 넣었는데?
어, 거의 득점 아니야.
오늘 스물세 개나 넣었어?
형 스물세 개나 넣었어요?
<laughs>
제가 졌어요?
너? 어, 너 열한 개. 너 졌어. <laughs> 괜찮아. 너 삼 점이 세 개나 있어. 아, 영, 너 아니고 삼 점 하나 있네. 나 삼 점 빵. 아, 아까 마지막에 하나 삼 점 들어갔어야 되는데. 상훈이랑 독립을 밀었어야 되는데.
<laughs>
아, 오늘 좋다. 어, 성욱이 오늘 좋아.
아.
뭐야, 뭘 끊어 먹었어 또. <laughs> 힘, 힘 조절 좀 해.
이거 어떡해요?
<laughs> 어, 힘 조절 좀 해. 가방 자크를 그냥 제, 제껴버리면 어떡해.
못 쓸 것 같은데?
삼 점 차.
<laughs> 태아랑 형관이 형 은근히 라이벌이지, 그렇게. <laughs> 둘이 라이벌이야.
태형한테 말하면 화내.
<laughs> 근데 형관 형도 싫어해.